공격 시작까지 30초.
이 어머니 자랑스러워.
제 어머니를 잘 모르시네요. 내가 널 엄호할게.
야, 너 껐냐?
어?
그거 뭐야, 메르시 촉거리는 소리 계속 들리는데?
메르시 뭐 하는 소리?
저거 하는 소리. 촉거리는 소리.
이거? 내가 메르시 했으니까 들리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교전 개시.
아씨.
아나님이 좀 우리랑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위도우 있네? 야, 위도우 에임이 괜찮다.
위도.
큰일 났네. 좋겠는데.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씨발.
한 번 더 가야겠다.
저 궁 있는데 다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뭉쳐요.
오케이, 위도우.
거점을 공격해.
2층으로 오세요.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조심하고, 위도우 조심하고.
목표를 포착했다.
짤. 위도우 짤, 위도우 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남은 시간 60초.
아, 못 했네.
에이. 버텨봐, 버텨봐.
와, 뒤질 뻔했다, 씨발. 아.
뒤를 주세요.
남은 시간 30초.
들어가면 얘기해 주세요. 들어가.
지금 들어가야 돼요. 자, 부활 있으니까 그냥 들어가세요.
아나 짤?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왼쪽에 솔저 있어요.
오케이. 솔저 개피.
어휴, 솔저 죽으셨네. 뒤쪽에 저기 있어요, 뒤쪽에. 나이스, 아나. 싸워, 디바, 싸워, 디바.
아나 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예.
이리 와서 치료받아.
어디 솔저 있어? 뒤에 로드.
로드 쌀.
짤. 메르시 짤, 나이스.
공격력을
솔저 잘하네.
넌 강해졌다.
뒤쪽 보세요, 솔저님 뒤쪽 보세요.
아, 나이스. 라인 짤.
뭐?
기모티 스무스해. 기모티해.
종료.
기모티해.
점수 3대 0. 공수 변경.
로드호그 처음 하는데 로드호그
너 배치냐?
아니.
10분 했는데 10분. <clears throat> 잘 되네요.
아까 그대로 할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지.
진짜 로드호그를 거의 안 했는데
아, 여기서는 파라가 낫겠다.
로드호그 해본 적이 없는데 잘 되네.
팽이나 파라 둘 다 좋지.
리퍼보다 파라가 나을 것 같아.
로드호그 하는 이유가 있네. 잘 되네.
600 됐어요. 600 아니냐?
200, 200. 그러니까 200 플러스 400이었을걸?
원래 500이었잖아.
아니, 위도우 뭐야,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 아, 위치 선정이 별로 안 좋아 여기가.
또 못해요.
그래가지고 아까 계속 땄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지하도 봐야 되는데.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 겐지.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보고. 아, 에미. 죽대는데? 로다트 2층 다 잘렸어.
아, 죽었다.
됐다, 이거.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앙스키. 아, 너무 빨리 밀리는데? 파라는 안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겐지 짤. 파라 보고, 파라 보고, 파라 보고.
<laughs> 궁 왜 썼지 나? 아, 우리 메르시는 살리질 않네. 어떻게 된 게. 부활을 쓰질 않네.
아우, 씨.
메르시 부활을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힐러 다 짤이요.
거점에 아무도 없어 지금.
응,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메르시 부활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저기 안 되냐. 저 쏘기 힘들다.
이게 끌어도 문제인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잘 살린다.
윈스턴 뒤, 윈스턴 뒤 봐요.
아니
동시 처치.
부활 안 하네, 부활을. 아, 그럼 살려주지.
아, 씨발, 나이스.
발할라를 향하여.
솔저 있어, 솔저, 솔저 보고, 솔저 봐주세요.
아, 죽었을 때 좀 살려주지. 원래 아나 있을 때 살리는 게, 아나가 죽었을 때 살리는 게 맞긴 한데, 그래도 내가 잘하고 있는데. 잡아, 잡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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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잖아.
왜 죽었나?
얘들 뒤를 봐야지, 얘들아. 아, 그 잘렸는데. 상대 아나 없고, 우리도 아나 없고.
아이. <clears throat> 잘못 눌렀어. 아, 씨발. 빨공 썼네.
빼야 되는데. 아니, 저것도 할피잖아.
아, 샷발 너무 안 좋은데. 아.
나 왜 계속 죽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우, 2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니, 에이, 아.
2분이라. 2분이면 좀 막을만한데. 안 맞아. 아니, 공을 썼는데 안 맞아. <laughs> 아니, 안 맞는데? 너무 안 맞는데? 설마 못 잡는 건가? 세 명이서 이렇게 우르르 가는데 못 잡아? 아니, 못 잡아? 저걸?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니, 저 바스는 진짜. 아니,
아, 안 돼. 봤으면 안 되겠다. 큰일 났네. 맥클이 있다. 맥클이가 있어.
이거 비벼야 되는데?
아니, 부활해라.
아니, 아우. <laughs> 로드 못하겠어. 로드 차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난다. 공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써서 한번 맞고. 한번 막아야겠는데.
아, 씨.
못 막았네, 못 막았네.
양옆에 있네.
아, 밀렸다, 밀렸다. 안 밀렸네? 어, 나이스. 우리 메르시 궁 좀 제발. 메르시아 궁 좀 제발.
에이.
종료.
아, 안되겠다. 나 못하겠다.
오래 막았다.
점수 3대 3.
아, 로드호그 못하겠다.
아, 우리가 좀 더 빨리 밀었네.
<laughs> 로드호그 못하겠다, 진짜.
어, 좀 오래 막았어.
자리할래. 아, 로드호그 못하겠다, 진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무 어렵다. 로드호그를 진짜
너, 내가 힐러 할까? 너 딜러 할래?
한 시간도 안 해가지고.
뭐 해야겠다.
네가 자신 있는 거에.
로드 해야겠다.
믿다니. 여기
아닌데.
해. 아니. 괜찮아.
솔저 하나 가지고 괜찮아? 괜찮나?
원래 요즘에 3탱에다 투일 많이 가.
아, 솔저가, 아, 뭐야. 로드 잘 봤더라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가세. 별거 아니고.
둘, 2층 둘, 2층 둘, 2층 둘, 2층 둘, 2층 둘.
오케이. 2층 젠야타 있어.
겐지 짤, 겐지 짤.
저 새끼 진짜 날 끌고 가네, 진짜.
아.
끌고 가도 날 끌고 와. 너무하다, 진짜. 아, 진짜. 갈 거면 혼자서 잘 갈 것이지. 아니, 끌고 가냐, 그걸. 아, 1층에 있어야겠다. 1층에서.
1층 로드호그.
2층 오케이.
1층 1층.
1층.
땄어.
나이스.
남은 시간 10초.
또 막아줘야지. 막아줘야지 또.
윈스턴 짤.
짤, 오케이, 막았어. 막았다, 이거 막았다.
아, 또 딸핀데. 맞네?
나이스 겐지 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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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변경.
공수 변경이야? 아씨, 애매하네.
이거 밀어야 돼.
그러니까 라인 할까? 라인 괜찮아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기서 원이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맨날 뺏겼어. <laughs> 원일 <laughs>
원일 사탱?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탱? 에바야 에바.
사탱이면 참나, 질 참 잘 들어가겠다, 진짜.
라인 하시네.
가보자, 그래.
해볼까? 아, 어차피 솔저만 지키면 돼.
윈스턴이 나을 것 같은데. 여기 티어에서는.
914탱? 아니야, 진짜 딜러 있어야 돼.
딜러 없으면 안 되지. 솔저 있어야 돼.
공격 시작까지 30초.
<laughs> 자리야 공격은
2층? 2층 한번 다시 뚫어볼까냐?
탱이 2층 가면은 밀려. 덩치가 커갖고 다 쳐맞아.
아, 그렇네.
어, 지하로 가자. 지하가 낫네.
지하로 가는 게 낫겠다.
4, 3,
디바가 먼저 뚫고 그 뒤로 라인이 밀고 들어가.
디바가 먼저 뚫고 라인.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럼 돼.
지하가 그나마 낫지.
파라 보고.
하나가 우리 받고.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나이스, 솔저 짤, 솔저 짤.
나이스.
아, 씨발, 나 잘렸어. 나 바스티온.
어, 로드
자리에 죽고. 아유, 뭐야.
아, 바스티온 잘랐어.
솔저가 살았네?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아, 죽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가면 돼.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아, 씨발.
메르시잖아, 메르시. 죽었냐?
안 죽었어. 아우, 안 되겠다. 로드가 나 끄는데, 뒤에 솔저 있으니까 안 되는데. 한번 다 같이 들어가겠다, 이거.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다 죽었네?
바로 들어가. 10초 남았어.
고고고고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솔저 짤, 솔저.
우측에 바스티온, 우측에 바스티온.
아, 씨발. 개오반데. 수 있냐? 아, 나이스. 한번 보자.
못 버텨, 못 버텨.
잘했어, 잘했어.
최종 점수 3대 3.
무승부네?
무등부야. 솔저가 아니라 겐지 같은 게 하나 있었어야 돼.
최고의 플레이.